자, 세계에 계시고 전국에 계시고 집 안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게임은 바로 오타쿠 어드벤처. 왜 이제 와서 이걸 꺼내느냐? 이번에 DLC 한글 패치가 나왔다고 합니다. 본편에서 떡밥으로 남겼던 이 신부짱 있잖아요. 이번에 디엘씨로 제대로 나왔다고 하니까 오늘 한번 신부짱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아! 아야! 뭐랑 부딪혔나봐. 아, 맞아. 여기서 시작했잖아. 지구 멸망 엔딩. 어, 여기서 어떻게 바뀌려고?
으라, 다리가. 잠깐만, 뭔가 날아온다. 아, 운석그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죽는 건 싫어. 잠깐, 아직 방법이 있어.
오잉? 아니 설마
시간 조종기 한 달 전으로 보내줘.
세계를 구해야 해. 그리고 신부짱도 구하고 싶어.
됐다. 과거로 돌아왔어.
어, 원래 가지고 있던 것들 다 가지고 있네.
가장 먼저 할 일은 신부짱의 위치를 알아내는 거야.
왈도쿤은 맥돈돈으로 돌아왔다.
아니, 츤데레짱!
네가 왜 여기서 나와? 과거로 돌아오기 전에 오락실에서 만났던 애 아니야?
다행히도 난 시간여행자. 아직 날 만난 적이 없어.
你呀，冇咩忙啊？
어, 아, 아, 아무것도.
行開啦，見唔到我揸住個餐啊！
저 손님 대신 사과드릴게요. 저런 무례한 애는 처음 봤어요. 저런 애는 친구도 없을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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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見到你啊，真想嘔啦！
너무해!
우리 집이 눈앞에 있는데 키가 없어서 못 들어간다니. 분명 들어갈 방법이 있을 거야. 내가 열쇠를 가져오는 건 까먹었지만 권총은 들고 왔지. 누구세요?
뭐야, 나잖아.
어... 우와! 지난번에 과거로 돌아왔을 땐 안 만났는데 집에 갈 방법이 없잖아.
오늘 밤은 길에서 자야 할 것 같아. 갑자기 한 형체가 지나갔다.
저, 저건 시, 시, 신부짱 아니야? 하지만 어떻게 말을 걸지? 아, 어, 뭐, 뭐, 뭐야? 야, 받아라!
뭐야, 목소리 있어. 신부짱 목소리 생겼어.
오늘은 얼마나 들고 왔어? 불쌍한 척 그만해. 그만둬! 우와! 뭐야, 뭐야? 주먹이 날아오는 게 안 보였어. 나 너무 약해. 이렇게 쓰러져 있을 순 없어.
또야?
더 강해져야 해.
누나 쿵푸를 배울 수 있다고 쓰여있네.
하하하, 오랫동안 널 기다렸단다, 왈도쿤. 아, 네 누구세요? 어떻게 제 이름을 아시는 거죠? 아, 공부의 힘을 찾아 여행을 온 게 아닌가. 어?
자, 이제 돌아가서 쉬자꾸나. 술 한잔 대접하마. 네 술 너무 센 거 같은데. 이런, 취했나봐요. 전 들어가서 좀 쉴게요. 어서 눕거라. 너무 취했구나. 자, 내가 도와주마. 예? 스님, 어딜 만지시는 거예요?
지금 속옷을 벗기고 있단다.
예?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집중하라. 지금부터 가장 강력한 쿵푸 기술을 가르쳐주마.
설마 그거?
어서 꾸물거리지 말고.
안 돼요. 아침인가? 그건 꿈인가?
꿈이 아니란다. 전부 현실이지.
젠장! 동정보다 다른 걸 먼저 떼다니.
내가 가르쳐준 건 특별한 쿵푸 기술이란다. 노팬티 하도겐.
노팬티 하도겐?
다들 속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 기술을 사용 못한단다. 노팬티는 이 기술의 선행기라는 거지. 이제 내가 아는 건 전부 가르쳐줬으니 하산해도 좋다.
겨우 이딴 걸로요?
넌 이미 쿵푸 마스터란다. 좋아, 이제 쿵푸를 마스터했어. 돌아가서 신부짱을 구하겠어.
오, 신부짱. 하, 동전 하나도 없어. 어떻게 돈을 한 푼도 안 들고 다닐 수 있냐?
그래, 내일도 안 갖고 오면 험한 꼴 당할 줄 알아. 알겠어?
도발해!
이게 누구야? 방금 손 봐준 뭐저리 하냐?
하, 어쩔 수 없지. 넌 날 너무 귀찮게 했어. 사람을 죽인 데 사용하는 기술이지만 지금부터 맛보게 해주지. 야, 미친놈아. 애송이, 죽기 전에 할 말은 있나? 에이, 궁금하네.
난 널 사랑해!
농담 따위를 죽어라!
하다니!
어, 진짜로 화났나봐.
저 때문이지만 널 죽일 수밖에. 감히 신부짱을 괴롭히다니. 에? 뭐라는 거야 저 씹딱 새끼. 언제부터 이 사람의 신부가 된 거지? 너 팬티 하도겐! 굉장한 기록이야. 진짜 너 팬티 하도겐 <laughs> 모양이군. 이걸 왜 하는 거야?
아! 우와, 안 돼.
말도 안 돼.
누, 누구냐? 아, 아, 너구나. 까맣게 입고 있었네.
넌 정말 강하군. 내 부하들을 간단히 해치우다니.
어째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슬슬 가야겠군.
순식간에 도망쳤네.
신부장의 상태를 확인하러 가야 돼.
어.
侬，侬啥人啊？
나 널 구하러 왔어.
谢谢，进来伐，屋里也没啥手镯。
어, 이쁘긴 해.
嗯，哪能还辣辣门口头啊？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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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기, 긴장돼서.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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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의 방에 들어가는 게 저, 처음이라.
밥부터 먹자. 배도 고플 텐데.
好呀，侬也快眼吃伐。
그래, 먹을게. 아, 골, 잠깐만 골라줘. 아, 아, 스마, 스마나이. 트림해 버렸네.
啊，
<laughs> 트림을 텄네.
我先去汏浴了，侬自家坐脱些可以伐？
신부장은 욕실로 들어갔다.
아, 여긴 내 원래 시간대가 아니잖아. 일단 신부장이 나오길 기다렸다가 작별 인사를 해야겠어. 그리고 원래 시간대로 돌아가야겠다.
어?
아!
侬要汏伐？
어, 아이, 아이, 게, 괜찮아.
也是因为侬没衣裳调啊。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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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 나 슬슬 가, 가야 할 것 같아.
要跑啦，介快就要跑了。
괜히 짐이 되는 것 같아서.
今朝碰着侬，我心老定个。
여기가 이제부터 내 세계선 하자.
所以讲，想叫侬再陪陪我。
조금 더 같이 있어줄게.
너무 오래는 아니고. 어, 어.
虽然迭个游戏老便当个，
아, 이쁜데?
但是听你就 赢了。
아니, 주인공아 굳이 가야 되냐? 아니, 가지 말자. 어차피 언제든지 시간 돌릴 수 있는데 뭘.
啊！我彻底输脱了，我输得来服服帖帖。
아니, 왜 가야 돼? 이, 이해가 안 돼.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는데. 저, 저기
侬哪能还辣海啊？侬勿是要回去了吗？
뭔가 기분이 안 좋아 보여서.
我没事体哦。
괜찮은 거 맞아?
到侬今朝出现，我突然觉着，
나, 나, 나 그냥 도와주고 싶어서.
而且我听到侬辣救我的辰光，
아! 아니야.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야.
是伐？
아무래도 전부 다 말해야겠어.
당신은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털어놨다. 신부장은 당신을 껴안았다.
求求侬，再多陪我一天可以伐？
신부장은 더더욱 강하게 끌어안았다.
에, 에, 그, 그게, 아, 알겠어.
그렇게 두 사람은 소파에서 껴안은 채 잠이 들었다. 아니 이거를 그냥 잠만 잔다고? 아침이다.
侬醒啦？
아, 어, 좋은 아침이야. 내가 뭐 이상한 짓은 안 했지?
侬想做啥奇怪的事体啊？
아, 아무것도 아니야.
我准备去读书了，下半日放学的辰光，侬来接我可以伐？
그래, 알겠어.
Later.
여기가 갑급중학교? 여기서 신부장을 기다려야겠어. 왈도쿤은 학교 정문에서 삼십 분 동안 기다렸다. 왜 아직도 안 나오지? 예감이 안 좋아. 한편 혹!
흥! 머리 감겨줄게. 쟤랑 민지는 어디 갔냐고. 빨리 말해. 어.
신부장! 내가 도와주러 왔어!
혹! 눈매 봐. 이 사람 제정신 아닌가 봐. 학교에서 교육도 못 받았나? 교육? 너희들 말려 교육해줘야겠군. 주먹으로 문을 부쉈어.
우쭐대지 마시지. 두고 봐.
신부장 이제 괜찮아. 같이 집에 갈까?
侬老好个，
너도 그래. 다른 시대간대에 있던 너보다 훨씬 착해.
但是侬更加欢喜伊对伐？虽然侬讲伊不仅要毁灭世界，侬还是老欢喜伊个对伐？
그게 무슨 소리야?
我欢喜侬。
뭐, 뭐라고? 왜 여자 정신에서 고백하는 거야?
이 새끼 치코메를 왜 이런 데 넣는 거야? 신부장은 곧바로 도망쳤다. 헉, 뭐야?
무슨 일이야? 사람이 죽어있어. 잠깐, 이 사람이 신부장을 괴롭히던 애들 대장 아니었나? 핏자국을 따라가 보면 어디까지 이어진 거지?
헉!
신부장! 무슨 일이야? 어떻게 된 거냐고? 설마 그 칼, 네가 저 사람을 죽인 거야? 게다가 집안 어디 갔어? 도대체 무슨 일이...
我家伙，哎呦，家伙是男的呀！
헉!
我要呕出来了。
뭐? 그럼 여자인 척을 한 건가? 학교에 들어가기 위해? 저 사람이 너한테... 어... 뭐... 자... 어라, 설마 나 총에 맞은 건가? 언제 내 권총을... 설마 날 껴안았을 때... 아...
高头，所有变态的男人侪杀脱。应该讲，不不不不，不对，所有人，没错，所有人，
헉! 이래서 세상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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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대로면 또 다른 너처럼 되어버려.
搿勿是蛮好吗？
저, 조졌다!
내가 널 구하려고 얼마나 시간을 되돌렸는데.
谢谢侬个手枪，告诉了我毁灭世界的。
시계의 서순이 이렇게 맞춰지네? 아, 이런 경험이 있었으니까 이제 원래 살고 있던 세계관 주인공하고 엮여가지고 그래서 총도 얘가 가지고 있고 뭐 슈타인즈 게이트야 뭐야?
난 실패했어. 운명을 바꾸지 못했어.
그렇지 않아. 넌 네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
도대체 누구야?
난 또 다른 시간대에도 너를 구하러 왔다. 갖고 왔다 따따라라라 미라이와 띠라라라라. 날 구해? 수많은 시간대에서 수많은 나를 구해왔지. 오타베야? <laughs> 어서 그 버튼을 눌러. 이건
해냈어. 나 살아있다. 살아있다고.
我有眼难过。
신부쨩 나중에 얘기하자. 급한 용무가 있어서. 왔다. 네 정체를 밝혀주겠어. 여기에 숨어있는 거 다 알아.
어떻게 내가 여기 있는 걸 알았지?
그건 내가 할 말이다. 거기서 뭐하고 있었어?
네가 알 바는 아니지. 오늘은 네가 죽는 날이니까.
하, 오늘 죽는 건 너다.
어, 잠깐만, 얘 설마, 너 설마 나야? 내가 누군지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스무고개라도 해줘야 하나?
너?
그래, 난 너다 왈도쿤.
어째서 어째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그 녀석이 뭘 했는지 모르나 날 이용하고 속였어. 이 세계를 파괴하려고 말이야.
걔는 그런 애가 아니야. 이 탓이야. 네가 그런 짓 하니까 변해버린 거라고.
그래, 그렇단 말이지. 그거 잘 됐군. 고통을 주고 싶었거든.
주먹이나 먹어, 이 새끼야.
어째서 넌 그렇게 강한 거지?
하지만 나에겐 이게 있다는 걸 잊지 마라.
아니?
하하하하하. 이게 있는 한 넌 날 절대로 이길 수 없다. 이 광대한 시간 속에서 날 찾아낼 수 있을까?
이건 어떠냐? <laughs>
사실은 너랑 싸우기 전에 이미 연락을 해놨지.
다 같이 널 쓰러뜨리기 위해서.
우와, 말도 안 되더라고.
그럼 난 가봐야겠군. 다른 사람들에게 쿵푸를 가르쳐야 하니까. 나도 다른 시간대로 가서 또 다른 나를 구해야겠어. 나랑 같이 가지 않겠어? 협력하자고. 난 그냥 조용하게 살고 싶어. 미안해. 사과할 필요 없어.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인데. 와, 얘가 진짜 개간지다. 그리고 세 사람은 각자의 시간으로 돌아갔다. 해냈다. 이 시간대에 신부장을 구했다고. 갑자기 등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喂，侬哪能突然辣学堂里跑脱啦？
헉, 난 내 운명을 바꿔냈다고. 난 여기에 있고 싶어. 신부장의 진짜 이름은 아직도 몰라. 하지만 난 사랑에 빠져버렸는걸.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있을 수 있다면 그 무엇도 상관없어.
아, 뭐 이렇게 끝나네요. 이게 행복 아닐까?